민족, 민주, 인간화 교육을 기치로 내걸고 팔십구 년 오월 이십팔일 전국 교직원 노동조합을 결성하려던 교육민주화의 흐름은 그 깃발을 올리기 전부터 수난의 역사를 걸어야 했다. 노동자도 아닌 선생님이 노동조합을 결성하는 것은 전통 윤리와 현행법에 어긋난다는 명목으로 정권이 이를 저지하려고 했던 것이다. 그러나 교원노조가 갖는 정당성과 국민들의 지지에 부딪혀 정면 대응을 못하게 되자 좌경과 의식화란 말로 부정적 여론을 만들고 전교조 결성 자체를 무산시키려 했다. 당시 강성우 씨 말고도 용공교사로 문제가 됐던 두 명의 교사가 더 있었는데 강성우 씨의 사건을 사이에 두고 각각 이틀을 전후한 것이었다. 팔십구 년 오월 이십육일 경북 동산여중의 이수찬 교사는 김일성 씨를 만나보고 싶다는 여중생의 낙서를 방치한 이유로 구속됐고 이십이일엔 서울 인덕공고의 조태훈 교사가 일 년 전 술자리에서 육이오가 이승만 정부의 북침에 의해 일어난 것이라고 주장했다는 혐의로 구속됐던 것이다. 그러나 그들은 곧 무죄로 풀려났다.
재판 과정에서 거의 다 이제 무죄가 나온 부분은 또 잘 보도가 되지 않아서 어, 그 결과에 대해서는 또 국민들 잘 알지 못하고요. 당시 이제 정부 차원의 청와대라든가 안기부, 뭐 또 어, 경제 관련 부서라든가 어, 정부 부처와 심지어는 반상회 조직에 이르기까지 에, 총체적으로 전교조 탄압을 위한 대책기구들을 만들어 가지고서 어, 탄압하고 또 왜곡 비방하는 음, 그런 일들을 그, 했는데, 그것이 아마 전교조를 인정하면 정권 음, 유지를 할 수가 없을 것이다, 아마 이런 큰 우려 같은 것들을 했나 봐요. 그래서 아주 극심한 그런 전 세계 유례를 찾을 수 없는 탄압을 받고 어, 그랬었습니다.
결성이 임박해지면서 탄압은 절정에 달했고 청와대를 위시한 대책기구가 조직되기에 이른다. 각 부처가 역할을 분담하고 언론이 이를 뒷받쳐주는 체계 속에 백일곱 명의 관련 교사가 구속되고 천오백여 명의 참여교사가 강제 해직됐다.
첫 번째로요, 어, 가장 비교육적, 비인간적인 사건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학생이 교사를 고발하고 교장이 교사를 고발해서 법정에 세워서 수업 내용을 갖고 진위 여부를 다투는 그런 사건이었어요. 어, 두 번째는 음, 그, 어, 분단 교육의 그 희생물인 그런 사건이었어요. 북한 바로 알기, 그 다음에 통일 어, 교육, 그리고 남북의 균형 있는 시각을 갖게 하기 위한 교육, 이런 교육이 공안정국과 분단 구조 속에서 의식화 교육으로 매도된 아주 대표적이고 전형적인 그런 사건이었고요. 어, 세 번째로는 어, 체제 유지를 위해서는 한 개인의 에, 인격과 양심과 교권이 얼마든지 희생될 수 있다고 생각했던, 마치 프랑스의 드레퓌스 사건처럼 얼마든지 희생시킬 수 있다고 생각했던 그런 전형적인 사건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억울하기로 따지면 Sungho Kang 선생이 예, 전교조 교사 중에서 가장 억울한 사람이고 당시 의식화 교육으로 매도됐던 사람 중에서 제일 큰 피해자이고 또 다시는 있어서는 안 되는, 이제 바로잡지 않으면 안 되는 그런 사건이라고 생각합니다.